할렐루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이제 십일월 마지막 주일을 맞이한 여러분에게 더 큰 은혜와 사랑으로 채워지는 복된 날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이십일 장 사십삼 절과 사십오 절의 말씀을 가지고 모든 것이 응하였더라, 모든 것이 응하였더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도널드 그레이 반 하우스 박사는 설교가로서 명성을 떨쳤으며 학생 시절에는 프랑스에서 살았습니다. 그 집의 저녁 식탁에는 약속 상자라는 작은 상자가 항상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백여 개나 들어가 있었습니다. 이들 가족들은 특별한 위로가 필요할 때에 이 상자 속에 들어있는 이백여 개의 말씀 가운데에 하나를 꺼내서 읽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읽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이 이러하니 우리에게 큰 위로를 준다 라고 하면서 아멘하고 할렐루야 찬양하며 위로를 받았던 것이죠. 이 반하우스에게 복음을 전해받은 프랑스 소녀가 있었습니다. 이 소녀는 때때로 이 반하우스 집에 방문하였고 이 반하우스 집에서 행하는 약속의 말씀 가운데에 위로의 말씀을 꺼내 읽는 것을 보고 자기도 약속 상자를 만들었지요. 소녀는 시간이 흘러 여인으로 성장하였고 세계 대전 가운데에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었습니다. 먹을 것이라고는 감자 껍데기밖에 없었고 그들의 어린아이들은 먹을 것이 없어 말라 앙상한 뼈만 가득하였어요. 절망에 빠진 이 여인은 약속 상자가 자기에 있다는 사실을 알고 그 약속 상자 앞에 앉았습니다. 하나님, 여기에 약속이 있는데 나를 위한 약속의 말씀이 있기는 한 것인가요? 왜 그렇게 고백을 했을까요? 너무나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이 힘들고 어려운 것은 어떤 말씀으로도 위로할 수 없다라는 그러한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손을 뻗어 상자를 잡으려는 순간 눈물이 앞을 가려 손을 더듬다가 그 약속 상자를 떨어뜨리고 말았죠. 그때 떨어진 상자에서 쏟아져 나온 이백여 개의 말씀이 그의 무릎에 또한 바닥에 깔렸습니다. 바로 그 순간 이 여인은 한 가지를 깨달았습니다. 자기가 뽑은 한 가지 약속의 말씀뿐만이 아니라 여기에 들어있었던 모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아직까지도, 아니 미래에도 유효하다라는 사실을 깨달은 것이죠.
그 후로 여인은 말할 수 없는 기쁨을 회복하였고 미래에 대한 희망이 생겼으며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위로받으면서 새 힘을 얻고 위로받고 소망 가운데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하나님을 굳게 붙잡고 의지하면서 힘있게 살아갔지요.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의 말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은혜의 약속의 말씀 가운데에 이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과 같은 말씀, 참으로 귀하고 귀한 약속의 말씀입니다. 아들 주신 이가 어찌하여 다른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라는 말씀이죠. 저에게도 이 말씀은 참으로 귀한 말씀입니다. 목회를 하면서 힘들고 어려울 때에 이 말씀을 묵상합니다. 아들을 주신 이가 내가 간구할 때에, 힘들고 어려울 때에, 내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내게 필요한 것을 또한 이 고난과 환난 가운데서 벗어나게 하지 않을 것인가. 그래서 힘이 났습니다. 위로를 받습니다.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약속이라는 측면에서 보면은 이 말씀 외에도 수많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여인의 상자 속에 들어가 있는 이백여 가지 말씀 그 외에도 수많은 약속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 속에 들어 있습니다. 시편 팔십사 편 십일 절과 같은 포괄적인 약속의 말씀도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채워주신다. 시편 삼십사 편 십 절의 약속의 말씀도 있습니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를 찾는 자는 부족함이 없다. 젊은 사자 얼마나 힘있게 먹이를 구하면서 삶을 삽니까? 근데 그런 사자는 굶주릴 수 있지만은 여호와를 찾는 자는 굶주리지 않겠다. 약속의 말씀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약속 말씀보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은 독특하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 가운데는 약속을 보증하는 확고한 논리가 들어있기 때문이지요.
바로 무한히 사랑할 수밖에 없는 그 아들을 우리에게 주기까지 하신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것은 확고부동한 절대적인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극한 어려움 속에도 우리에게 힘이 되는 것입니다. 다른 무엇이 무너지더라도, 그 어떤 것이 우리를 실망시킨다 할지라도, 그 어떤 것에 우리가 실패했다 할지라도 모든 것을 아우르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약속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실패하지도 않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하나님이 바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그 사랑하는 아들을 내어주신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것을, 필요한 것을 채워주지 않겠느냐, 환난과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지 않겠느냐. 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일 장 사십삼 절 사십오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여호수아 이십일 장 사십삼 절 사십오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저는 제목으로 모든 것이 응하였더라고 잡았습니다. 모든 것을 응하게 하신 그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신가? 또한 우리가 잡아야 할 것이 무엇인가? 이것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잡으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은 여호수아 이십일 장 사십삼 절 사십오 절 맨 첫 단어가 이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그리고 열조에게 맹세하신 대로 우리에게 주셨다.
한마디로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라는 거죠. 우리가 알듯이 하나님이 인간과 맺은 가장 처음 언약은 노아와의 맺은 언약입니다. 방주를 지으라. 그러면 너와 너의 가족이 생명을 보존하리라 라는 약속의 말씀이었습니다. 정말 하나님은 그 약속의 말씀을 지켜왔고 결국은 노아의 가족을 구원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노아와 두 번째 약속을 합니다. 창세기 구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홍수로, 비로, 물로 말미암아 심판했지만 다시는 이러한 물로 온 세상을 심판하지 아니하고 멸하지 않겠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의 증표로 무지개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그 무지개를 보면 노아와 약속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아, 물로 심판은 받지 않겠구나. 또한 많은 사람들이 무지개를 바라보면서 좋은 일이 있을 거야 라면서 희망을 갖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해내면서 나에게 하신 약속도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이루실 것이야 라는 믿음 위에 굳게 서게 되지요. 우리도 이 시간 이러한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을 굳게 붙잡아야 합니다. 오늘 하신 약속을 다시 한번 볼까요? 첫째는 땅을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둘째는 안식을 주시겠다는 약속이고, 셋째는 선한 일을 우리 가운데 이루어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첫 번째 땅의 약속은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아브람이 바라보는 땅, 그것이 어디입니까? 바로 가나안 땅입니다. 이 가나안 땅을 너의 족속에게 주겠다 약속합니다. 땅의 약속이죠. 두 번째 약속, 안식의 약속, 여호수아 십 장 팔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하신지라.
너는 두려워 말라고요. 네 대적을 물리치겠다고요. 너를 당해낼 자가 없도록 해주겠다 약속합니다. 이것이 평안과 안식의 약속입니다. 그리고 선한 일을 행하시겠다는 약속은 계속해서 이루어내시는 하나님의 약속 성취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을 주신 하나님의 약속은 무엇입니까? 그 약속은 이루어지겠습니까? 이루어지죠. 왜요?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이 약속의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잡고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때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루어 주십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주신 약속을 다시 한번 굳게 붙잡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 약속의 성취를 경험하고 체험하고 눈으로 볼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뭐냐? 약속의 성취 과정에는 고난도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참 이상하지요. 하나님의 약속이 있어요. 하나님이 또한 반드시 그 약속을 이루십니다. 근데 하나님의 약속이 있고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 기간, 그 과정 속에 고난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합니다. 보세요. 저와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약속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 모든 것을 이뤄가는 과정 속에 너무나 힘들어요. 고난이 있습니다. 환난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갈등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을 주셨는데 왜 이러한 고난이 나에게 있어야 할 것인가? 이런 갈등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이뤄가는 과정 속에 고난도 함께 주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성경 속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이 이뤄가는 과정 속에 보면 쉽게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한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참 많은 사람들이 고난과 환난을 거쳐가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는 것을 봅니다. 보세요. 우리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끌어냈습니다. 근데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이 필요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약속을 성취하는 과정의 길, 그 사십 년의 역사였습니다. 신명기 팔 장 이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그래요. 가나안 땅을 가기에 우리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끌어내셨는데 광야 사십 년 길에 고난의 길을 걷게 하셨습니다. 거기에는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을 낮추겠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믿는지 안 믿는지 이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요. 다시 말하면 겸손의 훈련을 시켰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보면은 모든 것이 척척척척 이루어져 가면 결국 교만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이래서, 내가 저래서 이 모든 것을 이뤘다, 성취했다, 자기 교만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의 사십 년의 시간을 허락해 주셨고요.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의 약속을 받는 그 과정 속에 고난이라는 것을 허락해 주셔서 우리를 교만에서 건져내고 겸손하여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그때에도 하나님이 이루셨습니다. 고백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믿음의 훈련, 순종의 훈련, 겸손의 훈련을 시키기 위해서 고난이라는 과정을 거치게 하십니다. 그리고 신명기 팔 장 십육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만나를 먹었습니다. 사십 년 동안. 또한 고기와 메추라기도 먹었습니다. 애굽에서 그렇게 잘 먹던 거 우리 하나님이 주셔야만 먹게 되었습니다. 무엇 때문에요? 우리 하나님만 의지하고 겸손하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낮아지고 겸손한 그들에게 마침내 복을 주기 위해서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의도를 알지 못하고 작은 고난과 환난이 찾아와도 왜 나에게 이러한 고난이 있어야 됩니까? 제 기도를 들어주시기는 하는 겁니까? 나를 기억이라도 해주시는 겁니까? 정말 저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 하나님의 약속이 맞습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대들고 불평 원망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깨달은 욥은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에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지금 환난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 나를 단련하는 시간이라는, 이것이 지나가면 나를 순금같이 되어 나오게 하리라.
하나님의 마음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욥이 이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지금 환난 가운데 있습니까? 고난 가운데 있습니까? 이것을 거친 이후에는 순금같이 나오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요. 근데 사람들은 고난과 환난을 참고 견디기 힘들어서 순금이 되기도 전에 나를 나오게 해달라, 빼달라 아우성칩니다. 불평합니다. 원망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대로 내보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지금도 고난과 환난으로 우리를 이끌어가고 있다는 사실, 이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의 말씀을 볼까요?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뎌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여기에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다. 계속 말씀하는 것이 뭡니까? 이것에 옳다 인정하심을 받은 후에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신다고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신 약속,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과정 속에는 힘들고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과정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과정이라는 것은 목적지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중이라는 것이죠. 그 목적지는 누가 정합니까? 바로 하나님이 정합니다. 하나님이 정한 그 목적지와 우리가 정한 그 목적지, 바로 하나님의 시간표와 우리의 시간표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에게 있는 이 고난의 시간, 환난의 시간을 견디기 힘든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힘들다, 고난인 환난, 이것을 참기 어렵다 해서 우리 사람들의 시간표도 이루어지지 아니하시고 고난이라는 시간을 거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지금 힘들다, 어렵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있는데 지금 이 시간이 힘들다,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정한 시간, 그 시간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우리는 기도하면서 기대하면서 기다리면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시간에 맞춰서 고난의 시간을 거쳐 순금같이 나오도록 저와 여러분을 온전하게 세워주실 것이고 마침내 복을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것을 믿고 지금 우리가 우리 찾아온 그 고난의 시간을 굳게 힘차게 견뎌낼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이루십니다 라는 것이죠. 여호수아 이십일 장 사십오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하나님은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하신 모든 약속의 말씀 한 가지 한 가지 다 이루시고 오늘 본문의 말씀, 하나님이 약속하신 선한 말씀이 다 응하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도 남김없이 다 응하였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우리 보여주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 약속하신 하나님뿐만이 아니라 그 약속하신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바로 우리 하나님은 이러한 하나님이십니다. 인생이 아니시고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거짓말하지 아니하시고 시건치 않으시는 하나님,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또 하나 볼까요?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지존자는 거짓이나 변개함이 없으시니 그는 사람이 아니심으로 결코 변개하지 않으심이니이다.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지요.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같이 이르시도다. 그래요. 이를 이루시는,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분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시라고요. 사랑하는 시청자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신 것이 뭡니까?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굳게 붙잡아야 합니다. 근데 이 약속이 성취되기까지는 고난이라는 과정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믿음을 가지고 기대하면서 기도하면서 기다리고 성취되는 것을 눈으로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그때 신실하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간표 때에 맞춰서 우리 가운데 이루어 마침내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단련하신 후에 정금같이 순금같이 나오게 하십니다. 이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할 때 바로 여러분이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도 반드시 응해 주십니다. 역사하십니다. 이루어 주십니다. 이것을 믿고 지금 이 시간도 우리가 다시 일어나 희망을 가지고 힘차게 걸어갑시다. 아멘. 아멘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한 성경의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고 하나님은 그 약속하신 모든 것을 다 이루어 주셨습니다. 하나, 하나도 남김없이 다 응하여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 시청자와 성도 또한 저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도 반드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지금 이 시간 고난의 시간을 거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환난을 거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고난받는 그 순간에 더욱더 하나님을 붙잡고 앞으로 이루어질 것을 믿고 기대하면서 달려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성취되는 것을 눈으로 보고 성취를 우리가 느끼면서 그 삶 속에 마침내 복을 주시는 하나님, 달려나신 후에 순금으로 만들어진 하나님을 찬양하며 삶을 살아가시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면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